안녕하세요. 김유미입니다. 에이프로젠이 미국 생물보안법 수혜로 글로벌 CDMO 시장 진출 가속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올랐습니다. 독자적인 배양 기술을 바탕으로 CDMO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 건데요. 특히 이 생물보안법이 통과되면 중국 바이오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제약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반사 이익을 얻을 것으로 전망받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중심은 어찌되었든 미국을 중심으로 돌아가는데, 이 말은 즉 제약바이오 섹터 또한 결국은 미국을 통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번 미국 대선 또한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는데요. 여러분, 최근 미 대선들의 토론회가 있었죠. 저는 이 토론회를 통해 우리가 2024년도에 집중해야 할 테마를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미국의 현재 상황부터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미국은 현재 의약품의 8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왜? 모든 면에서 강대국인 미국이 의약품 하나 생산하지 못해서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바로 대형 제약사들이 자신만의 이익만 생각하고 돈이 되는 약만 개발하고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 감기약, 두통약 등등 우리가 손쉽게 구할 수 있고 복용할 수 있는 약, 일명 제네릭 의약품은 돈이 되지 않으니 개발하거나 생산하지 않겠다는 게 미국 제약회사들의 기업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제약회사의 행보로 인해 미국과 인도, 이 두 나라에서 제조한 의약품을 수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된 겁니다. 바로 공화당과 민주당, 이 두 곳 모두 중국을 싫어한다입니다. 현재 중국을 끊어내기 위해 두 후보 모두 대선 공약에 중국 수입, 수출에 대한 관세를 올린다 강조하고 있고, 아시다시피 미중 무역전쟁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진행 중이죠. 자, 그럼 중국은 끝이라는 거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남은 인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인도 좋습니다. 그리고 인도 정부도 미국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인도는 2019년 기준 인도 제약사들의 FDA 검사 통과율이 제일 낮은 걸로 유명합니다. 이건 즉 인도 제약회사는 제조 퀄리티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말인데요. 추가적으로 의약품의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안전과 청결이지 않나요? 근데 인도는 2022년 미국 FDA 실사단이 인도의 제약 공장을 조사하던 중 쓰레기통에서 아세트산에 젖은 문서와 구석, 비밀봉지에 파쇄된 상태로 있던 약물 테스트 데이터 문서를 발견하기도 했고, 인도 제약공장 임원들이 데이터를 조작하고 은폐하려던 흔적도 발견되기도 했었죠.
심지어 인도 최대 제약사 중 하나였던 기업은 의약품에서 유리 조각이 나온 사건도 있었던 터라 사실상 인도 또한 중국과 마찬가지로 미국에 100% 의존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자국민 3명 중 1명꼴로 미국의 의료 실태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이 불만에 관한 내용은 주로 치료비와 약값입니다. 우리가 흔히 감기 걸리면 처방받는 진통제나 항생제의 가격이 미국은 의료기관의 민영화로 인해 우리나라의 1000배에 달하는 가격이니까요. 예를 들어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 당시 우리나라의 치료비는 단돈 4만 원, 미국의 치료비는 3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왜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는지 아시겠나요? 그래서 미 정부에서는 중국과 인도의 약을 제조받아 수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이슈들로 인해 현재의 상황보다 더 좋은 최선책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 후보로 떠오른 것이 바로 한국의 이 기업입니다. 일본, 인도네시아, 베트남, 태국 등 많은 나라들도 후보에 있었지만 약을 잘 만들면 비싸고 가격이 싸면 약의 퀄리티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최적의 가격과 퀄리티로 테스트를 통과한 것이 바로 한국이거든요. 표면적 이유로는 미국에서는 FDA 진행 시 여러 나라를 후보로 올리겠지만 결과는 사실상 이미 정해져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가 바로 이와 관련된 자료이며 미 정부의 공식 FDA 웹사이트 내에 있는 자료로 여러분도 원하시면 얼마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이 보시면요. 약물시설 현재 등록 사이트는 미국에서 유통되거나 미국으로 수입을 위해 제공되는 약물을 제조, 준비, 전파, 합성 또는 처리하는 현재 등록된 시설을 게시하는 사이트입니다라고 여기 정확하게 적혀 있죠. 여기 보이시죠? 약품 제조소 연간 등록 현황 다운로드 파일, 여기를 누르시면 파일이 하나 다운받아지는데요. 이렇게 파일을 열면 10,000개가 넘는 기업이 FDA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딱 5곳에 한국 기업이 등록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이곳들 중 현재 제네릭의 약품을 생산 중이며 자체적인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곳, 그리고 미국인들이 가장 쉽게 걸리는 질병에 관련된 치료제를 생산하는 곳은 단 한 개의 기업뿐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이 바로 현재 미국 식약처의 테스트에 통과하고 FDA 발표가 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등록되어 있는 바로 제가 말씀드린 그 기업이죠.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갈지는 여러분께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미국에 수입되는 80% 의약품 중 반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에 따른 매출액 증가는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정보를 이제 확신하셔야 되는데 이제 제 영상을 자주 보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최근 저는 사칭하거나 혹은 불법 리딩방을 통해서 이 사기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임시 조치를 해뒀습니다. 사실 이 기업 이름과 기업에 대한 정보는 지금 보이시는 이 비공개 영상에 미리 모두 촬영을 해두었는데요. 이 영상은 우리 구독자분들인지 확인된 분에 한해서 링크를 통해 공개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링크를 받으시는 방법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5152로 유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해당 종목의 정보와 종목명 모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 FDA에 등록되어 있는 상태인데 정말 언제 발표될지 모르는 내용이라서 사실상 시간 싸움이죠. 이거 발표되기 전에 미리 자리를 잡아둬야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조금 빠르게 움직이셔서 꼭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